여러분 모두 가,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비브르풋볼 새로운 정보들이 나왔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비브르풋볼 카페 가시면은 다 볼 수가 있고요. 일단 총 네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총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우선은 어, 보면은 테스트 기간은 일월 십사일로 나와 있고요. 이게 마지막 테스트라고 해요. 마지막 테스트라고 하고 보시면은 어, 새로운 구명 기능을 살펴보세요. 선수들의 계약과 소속 클럽의 재정을 볼 수 있습니다. 일월 십사일, 이제 마지막 테스트는 일월 십사일 날 진행이 된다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 감독 랭킹 모드가 있습니다. 축구 감독과 유사한 모드입니다. 필드의, 필드의 챔피언을 플레이했다면 일반 피브이피 모드와 코치 두 가지 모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. 이 게임 모드는 플레이어가 레벨 오에 도달하면 잠금 해제가 될 것으, 해제가 될 것으로 생각되는 잠금 해제가 가능한 기능이 될 것입니다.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팀과 플레이어 모두를 위해 전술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순위, 순위와 보상에 관해서는 시즌 데이터를 볼 수 있어 최고의 보상을 추구하는 당신과 당신의 라이벌, 라이벌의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. 라고 나와 있어요. 팀의 선수를 영입하는 새롭고 개선된 방법, 최고의 거래를 위해 다른 클럽과 협상하고 자신의 드림팀을 만드십시오. 이게 약간 커리어 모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나온 정보들은 이렇고, 이제 전설 선수도 이제 일월 십사일 날 테스트 때 나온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 테스트 그 버전을 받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